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오늘 갖고 온 책은요, 음, 중고생들, 그 중고생이 아니어도 괜찮고요, 일반인도 괜찮고 인문학 입문책으로 아주 유용하고 재밌는 책을 소개할까 합니다. 뭐 아는 내용도 많으실 건데요. 그래도 충분히 깊이 있고 재미있고 어, 한 번쯤 인문학이라던가 이런 걸 시작할 때 읽으면 좋을 것 같은 책입니다. 세 권인데요. 식탁 위의 세계사, 지붕 위의 세계사, 그리고 하나는 옷장 속의 세계사예요. 근데 옷장 속의 세계사는 <laughs> 제가 찾지를 못해서 요 세 권인데 음, 재미도 있고 흥미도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그냥 지나치는 일상적인 물건들에 대해서 조금 더 생각할 기회를 줍니다. 먼저 식탁 위의 세계사인데요. 음, 목차를 보면 다양한 음식들에 대한 내용이 나오는데 제일 첫 장이 이제 감자예요. 고흐의 감자 먹는 사람들이죠. 이 감자가 대기근을 막았다는 걸로 유명한데 처음부터 감자가 이렇게 사랑을 받았던 건 아니라고 합니다. 어, 폼드 테르라고 해가지고 프랑스에서는 땅속의 사과라고 불렸다고 해요. 거기다가 모양도 흉측하고 땅속에서 이렇게 뽑으면 너무 많이 달려있잖아요. 생산성이 높으면 옛날 사람들은 약간 악마랑 연관지었다고 해요. 그래서 악마의 열매 뭐 이렇게 부르, 부르기도 했고요. 그리고 껍질째 먹다가 배 아픈 사람들도 많았다고 해요. 왜 솔라닌이라고 해서 이렇게 감자 싹이나 이런 데 독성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걸 먹으면 나병에 걸리기도 한다더라. 그래서 주로 어, 돼지 사료나 혹은 음, 그 포로들에게 이 감자를 줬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음, 그 독일의 그때는 이제 프로이센이죠. 프리드리히 이 세가 이렇게 감자를 키우면서 군대로 이렇게 지키게 했다고 해요. 그러니까 뭔데 군대가 지키는 걸까 해서 호기심에 이제 사람들이 먹기 시작했고 널리 퍼졌고요. 그리고 프랑스에서는 파르망티에라고 하는 농업학자가 마리 앙투아네트에게 감자꽃을 전해주기도 했다고 해요. 그래서 마리 앙투아네트가 똑같아요. 정원에 감자를 키우면서 이렇게 호위병들에게 지키게 한 거예요. 그러자 뭔가 귀한 거 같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훔쳐가기 <laughs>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감자가 널리 퍼졌고 가장 감자가 유명해진 건 이제 아일랜드 대기근이죠. 아일랜드는 영국에 굉장히 오랫동안 식민지였고 그래서 우리랑 통하는 게 많잖아요. 근데 이 아일랜드는 주로 이제 농작물을 짓거나 하면 대부분 영국에게 뺏기고 감자로 연명을 했는데 그 감자병이 돌면서 수많은 사람들이 죽었고 그나마 좀 믿었던 영국에서 도움을 주지 않아서 더 많이 죽었고 그때 수많은 아일랜드인들이 이제 미국이나 이런 신대륙으로 이민을 많이 갔다고 합니다. 그래서 감자에 대한 내용들이 이제 나오고요. 그 다음에 어, 가장 인기 있는 동물이면서 식재료라고 해야 되나? 닭이 나옵니다. 이게 옛날에도 닭이 있으면 그 식당은, 아, 식단은 굉장히 풍부했다고 할 수 있죠. 프랑스의 앙리 사세가 백성들에게 일요일이면 코코뱅을 먹을 수 있게 해주고 싶다고 얘기를 했다고 해요. 코코뱅은 코코, 어, 닭이고요. 뱅, 포도주죠. 그래서 포도주에 담궈서 닭을 끓이는 건데요. 그게 굉장히 푸짐하고 배부르고 영양가 있는 거니까 이렇게 백성들을 좀 잘 살게 해주고 싶다. 그리고 미국에 가, 이렇게 유명한 대통령이죠. 안 좋은 쪽으로 후버 대통령이 그 대통령 선거를 할 때 집집마다 냄비에 닭 한 마리가 놓이게 해주겠다라고 했는데 어, <laughs> 대공황이 일어나죠. 그래서 그때부터 좀 이렇게 안 좋게 불립니다. 예를 들면 후버 신발. 그러니까 그때 너무 가난해서 신발 밑창을 마분지라고, 마분지로 했다고 해요. 그리고 후버 담요, 신문지를 얘기한다고 합니다. 그만큼 이제 살기 힘들었겠죠. 그래서 닭 한 마리. 그리고 제가 기억에 남는 거, 어, 포도. 포도 하면 저는 디오니소스가 떠오르는데, 디오니소스가 왜 방황을 하잖아요. 몇 년간. 그게 이제 포도의 숙성을 얘기한다고 해요. 그러니까 어, 여러 책에서는 사람이 농경을 시작하고 정착을 한 게 <laughs> 술을 마시기 위해서였다고. 그러니까 포도나 곡물이나 이런 발효주라고 하죠. 그런 것들. 그래서 메소포타미아나 뭐 이런 쪽에서 맥주 비슷하게 해 먹었는데, 뭐 씹어서 이렇게 뱉어서 침하고 같이 이렇게 옥수수나 이런 알갱이를 씹어요. 그래서 다 같이 항아리에 이렇게 뱉는 거죠. 침과 같이. 그래서 그게 부풀어 올라서 발효가 되면 갈대로 마셨다고 해요. 왜 벌레도 많고 껍데기도 많으니까 갈대가 빨대 역할을 한 거죠. 그런 얘기도 있습니다. 그건 그냥 넘어가서. 그래서 여기에 포도주가 나오는데요. 하나님의 나무 이렇게 바쳐야 되잖아요. 그래서 수도원에서 굉장히 포도 농장을 많이 운영했다고 뭐 그런 이유로 나오고, 그리고 포도주와 대척점에서 이제 차가 나와요. 차의 유래는 좀 재미있는데, 달마도사라고 하시는지 왜 부리부리하고 이렇게 눈썹 새까만하신 분이 있잖아요. 이렇게 나뭇잎 타고 바다인지 강을 건넜다는 분이신데, 이분이 이제 불교 공부를 너무 열심히 하는데 잠이 계속 오더래요. 그래서 <laughs> 눈꺼풀을 이렇게 탁 떼서 땅에 던졌는데 그 눈꺼풀을 던진 곳에서 잎사귀가 났는데 그게 차가 됐다고 해요. 왜 차를 마시면 <laughs> 잠이 좀 안 오잖아요. 카테, 그 카페인 성분이 있어서. 그래서 아마 그런 얘기가 나오지 않았나. 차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게 중국이죠.
삼국지에도 보면 유비가 차를 귀하게 품고 간다는 얘기가 있는데 황하강 말 그대로 물이 굉장히 지저분하잖아요. 그러니까 끓여서 차를 넣고 정화를 시켜서 먹으면 배앓이를 덜 했겠죠. 그래서 중국에선 차를 굉장히 중요시 여겼고 이 차가 이제 영국으로 넘어가게 되는데 영국이나 독일이나 다들 물이 별로 안 좋아요. 더럽죠. 어, 그래서 어릴 때부터 술을 많이 먹는다 그래요. 이제 발효되거나 하면 그나마 배앓이는 안 하니까. 그래서 아이들도 맥주를 마시고, 그리고 굉장히 싼 술이면서 도수가 높은 술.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 술에 취해서 일을 제대로 못하는 거죠. 근데 그런 사람들이 이제 획기적으로 나온 게 차예요. 그래서 일을 하다가 중간에 세 시쯤이면 티타임을 가지는데 카페인에 설탕에 영양도 좀 되겠죠. 그래서 영국인들은 뗄래야 뗄 수 없는 차 사랑이 그때부터 시작되고, 그래서 중국에서 차를 사오면서 맨날 무역 적자를 겪었고, 그것 때문에 인도에서 아편을 재배해서 중국에 팔기 시작한 거죠. 원래 녹차인데 이게 배에 싣고 가다가요, 습기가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열대지방을 지나니까 쪄버렸다 그래요. 그래서 홍차가 됐다는 얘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버리려니까 아깝고, 그래서 붉게 쪄진, 그러니까 증기로 인해서 이렇게 쪄버린 그걸 타 먹었는데 그게 이제 홍차. 왜 블랙티라고 할까요? <laughs> 타면 까매서 그런가요? 물이 불구스름한데. 자, 그 다음 음, 홍차 얘기도 나오고요. 그리고 또 재미있었던 게 저는 옥수수였거든요. 음, 옥수수가 <laughs> 처음에 야생의 옥수수는요, 알맹이가 이렇게 박혀 있으면 그게 튕겨나갔다 그래요. 그게 열매니까 이렇게 번식을 해야 되잖아요. 왜 우리 도꼬마리는 옷 같은 데 붙어서 열매가 멀리 퍼지잖아요. 옥수수는 자기가 어느 정도 익으면 팝콘처럼 팡팡 이렇게 다 튕겨나갔다고 해요. 그래서 그걸 개량을 해서 지금의 옥수수가 됐다고 합니다. 옥수수 하면 저는 이제 김순권 박사님, 이렇게 경대 교수님 맞으시죠? 대구에 그 슈퍼 옥수수를 만들었는데 그게 몇 자루가 없어져서, 저 되게 어릴, 어릴 때는 아니고 몇 년 전에 그게 없어져서 이렇게 스파이 짓이냐 난리가 났는데, 알고 봤더니 그 수희 아저씨 되시는 분이 친구들 보여준다고 옥수수가 이렇게 크고 신기하다고 이렇게 몇 자루 갖고 갔다는 얘기가 있는데, 북한에서는 김순권을 옥수수의 아버지 뭐 그렇게 여긴다고 합니다. 그리고 좀 마음이 아팠고 좀 슬펐던 게 바나나예요. 바나나에 대한 역사. 어, 네루다의 시나 아니면 백년의 고독이나 이런 데 보면 약간 암시적인 내용이 나와요. 네루다는 아예 대놓고 유나이티드 프루이트사, 프루트사라는 시를 짓기도 했죠. 이게 이제 지금 작은 소녀라는 스페인어의 치키타라는 회사로 바뀌었는데, 얘네들이 정말 막장인 회사죠. 다국적 기업인데 바나나를 잘 키우기 위해서 어, 국민들이 그 투표로 뽑은 과테말라의 뭐 대통령 같은 경우 뭐 자기들이 쫓아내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콜롬비아에서는 바나나 이제 그 근로자들이 자신들한테 제대로 된 처우를 해달라고 이렇게 파업을 하고 이러는데 대학살이 있었었죠. 그래서 저는 좀 슬픕니다. 그리고 음, 니카라과에서는 이렇게 바나나를 키우면 농장이 정말 커요. 그래서 이렇게 그 헬기를, 헬기로 이렇게 농약을 살포하는데 어디서부터 어디서까지 살포해야 되는지 모르는데 그걸 사람이 이렇게 깃발을 들고 서 있게 한 거예요. 그러면 그 깃발 들고 있는 사람도 농약을 완전 뒤집어 쓰게 되겠죠. 그래서 불임이, 불임이 됐고 그거에 대한 이렇게 재판을 했었는데 배상을 받았다는 뭐 그런 내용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정말 식탁 위에 세계사가 맞아요. 바나나가 올라오면 아이들하고 그런 얘기를 할 수 있겠죠. 그리고 혹은 포도를 먹으면서 아니면 아이들과 차를 마시면서 얘기를 할 수도 있을 거고요. 그리고 감자, 고구마, 뭐 구황작물이잖아요. 이런 거 쪄먹으면서도 얘기할 수 있고, 바나나, 고구마는 참 처음부터 이렇게 인기가 있었다 그래요. 달잖아요. <laughs> 단 것에 대한 그 인간의 집착. 음. 그러니까 원시 시대부터 단 거는 굉장히 귀한 것이었으니까 이렇게 선호도가 높죠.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하고 얘기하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특히 바나나 대학살 같은 경우는 아이들이 그런 얘기를 해요. 남아메리카는 자원도 많고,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구황작물 이런 것들 대부분 남아메리카잖아요. 근데 왜 거기는 역사도 없는 것 같고 왜 저렇게 못 사는 걸까? 석유가 나온다는데도 왜 저렇게 못 사는 걸까? 가끔 아이들이 그런 얘기를 해요. 그래서 그 이유가 어떤지에 대해서 설명할 때 굉장히 도움이 되는 책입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는 제 지붕 밑에 세계사인데요. 사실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세 권 중에서요, 이게 제일 좀, 음, 저는 약간 그랬고, 물론 이것도 되게 뛰어난 책입니다. 옷장 속의 세계사를 되게 재미있게 읽었는데, 옷장 속의 세계사에서 이제 기억이 나는 몇 거, 몇 개를 말씀드리면, 제일 처음에 이제 청바지가 나와요. 우리 진이라고 하잖아요. 이게 이탈리아 제노바에서 면을 만들어서 제노바의 진, 혹은 또 데님이라고 하는데, 데님, 그 프랑스의 음, 님스라는 곳에서 와서 님, 대가 뭐 어디 어디에 뭐 이런 건가 봐요. 그래서 데님이라고 불리기도 하고, 그리고 리바이 스트라우스 아시죠? 얘가 독일계 유대인인데요. 독일에서는 유대인들 <laughs> 정말 웃긴데요. 유대인들은 장자만 이렇게 결혼을 하고 자식을 낳을 수 있었다 그래요. <laughs> 말도 안 되죠. 그래서 리바이 스트라우스는 이렇게 신대륙으로 오게 됩니다. 미국으로. 그래서 금광을 찾겠다는 것보다 이분은, 어, 잡화점을 열어요. 삽, 뭐 이런 걸 파는 거죠. 근데 이분이 굉장히 장사를 잘했던 게 꼬마애 하나를 섭외합니다. 그래서 배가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 산 높은 곳에서 지키고 섰다가 보이면 바로 달려오라는 거죠. 그럼 제일 먼저 항구에 도착하는 거예요. 짐을 싣고. 그러면 아무래도 물건을 더 많이 팔 수 있었겠죠. 그분이 이제 청바지를 만들었는데 어, 워낙 질긴 천막천, 뭐 이거는 저희 때는 <laughs> 중학교 영어 교과서에 이 내용이 나왔었어요. 포장, 그, 그러니까 질긴 포장천으로 만들었다가 이렇게 색깔에 대한 이렇게 언어, 그러니까 의사소통이 잘못돼서 뭐 이렇게 저렇게 그런 내용이 나오는데, 리바이 스트라우스도 이걸로 작업복을 만드는데요. 어, 문제는 그 금강이다 보니까 돌멩이 같은 걸 이렇게 주머니에 넣으면 자꾸 주머니가 찢어지는 거예요. 그때 이분 옆에 있었던 분이 계시다고 합니다. 그 리바이 스트라우스 옆에 제이콥 데이비스라는 분이 있는데 이분이 리벳이라고 해서 쇠로 된 거 있죠. 지금도 청바지에 보면 단추가 쇠로 돼 있잖아요. 그 리벳을 만들어요. 그래서 대박이 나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렇게만 끝나면 안 되겠죠. 그 뒤에 이제 무슨 내용이 나오냐면 금강과 골드러시에 의해서 어, 버팔로 철도를 놓으면서 버팔로들이 거의 멸종 위기에 달하죠. 그리고 인디언들의 고난의 행군, 끝, 그 끌려가죠. 그래서 결국은 물도 제대로 나오지 않는 불모지에서 갇히게 된다는 것, 그런 미국의 역사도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비단인데요. 비단은 고대 이야기에 보면 황제라는 신이 있는데, 어, 황제라고 불리기도 하지만 원래는 어, 중국 고대 신화, 중국이라기보다는 동북아 신화죠. 동아시아가 같이 이렇게 갖고 있는 신화인데요. 염제 신농이라던가 치우라던가 그리고 황제라는 신이 있어요. 우리 왜 음, 요순우 임금이라고 거기에 보면 이제 황제도 나오는데 그 황제의 부인이 어느 날 그 뽕나무 밑에서 차를 마시고 있었대요. 굉장히 뜨거운 차를. 근데 뽕나무면 누가 좋아해요? 누에잖아요. 그래서 누에고치 하나가 참 뜨거운 차에 빠진 거예요. 그 옛날에는 지금도 그렇지만 뜨거운 물에 풀거든요. 그러니까 누에고치가 뜨거운 차에 들어가서 실이 풀린 거예요. 근데 그 실이 너무 반짝이고 예뻐서 그걸로 황제 옷을 만들어줬다. 그래서 비단의 시작. 그리고 중국이 그 비단 만드는 법을 굉장히 안 가르쳐줘요. 근데 중국의 한 공주가 시집을 가게 됐는데 옆에서 누가 꼬드긴 거예요. 거기 시집을 가면 너는 이렇게 아름다운 비단 옷을 입을 수 없을 거야. 그래서 공주가 이렇게 몸을 다 수색을 한다고 해요. 혹시 비단을 갖고 갈까 봐. 그래서 머리 장식을, 머리를 막 이만큼 높이 세워서 장식을 했는데 그 속에 누에고치를 하나 넣어서 갔다고 합니다. 그리고 수도사들이 지팡이 있죠. 지팡이 속을 파내서 그 안에 누에를 넣어서 갖고 갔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우리나라 문익점 얘기 같죠. 물론 그건 만들어진 얘기입니다. 실제로는 부뚜껑에 넣은 적이 없다고 하죠.
그래, 그런 비단 얘기가 나오고요. 어, 돌망아, 괜찮아? 그리고 나서 이제 검은 옷 얘기가 나오기도 하고, 필리페 이 세, 스페인 황제죠. 유명한, 그러니까 카톨릭의 수호자죠. 그래서 아, 상업을 도맡고, 그리고 이공계열이죠. 지금으로 따지면 그쪽 일을 했던 아랍과 유대인들을 몽땅 쫓아내요. 금융과 기술을 모두 버린 거죠. 그래서 정말 많은 식민지를 얻어서 부자지만 네 번이나 파산을 하고요. 극도로 심한 금욕이라서 까만 옷을 많이 입었고요. 그와 이제 거의 비견되는 크롬웰이죠. 영국에. 이 크롬웰도 뭐 크리스마스에도 노래를 못 부르게 하고 크리스마스 만찬도 못하게 하고, 그래서 그분도 맨날 검은 옷을 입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전쟁과 관련해서는요, 이제 트렌치 코트가 나와요. 버버리, 우리 버버리라 그러죠. 버버리라는 분이 개버딘이라는 옷을 만드는데 방수가 되는 옷이에요. 근데 이제 일 차, 이 차 참호 전쟁이잖아요. 그럼 참호를 파고 기다리는데 비가 오고 사람은 죽고 전우가 죽어도 묻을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피, 쥐 막 우글우글한 거예요. 그래서 그때 방수가 잘 되는 옷을 만들어, 그 옷으로 군복을 해야겠다 해서 트렌치 코트가 만들어진 거예요. 그래서 트렌치가 참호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 트렌치 코트를 입고 이제 전쟁을 치렀고, 전쟁이 끝난 후 돌아왔는데 멋스러워서 이제 여성도 입고 뭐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견장 같은 데 이제 이렇게 훈장 같은 거, 계급장 달 수 있게, 그리고 허리띠 같은 데는 수류탄을 매달 수 있게 그런 모양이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듀폰사의 캐러더스가 이제 나일론 만들죠. 이분은 나중에 자살을 한다고 해요. 그 다음에 루이 레알의 뭐 비키니 같은 경우도 나오고요. 슈트와 타이 같은 경우는 이걸 패션으로 만든 게 바로 세계의 사랑이죠. 심프슨 때문에 왕위를 버린, 버린 윈저공 에드워드. 좀 뭐 별로 <laughs> 세계 사랑이라고 생각 안 하지만 하여튼 그분이 타이나 이런 것들 굉장히 잘 만들었다고 해요. 그리고 가장 재미있었던 게 이제 저는 두 가지였는데 몰몬교예요. 몰몬교라고 해서 조지프 스미스라는 분인데요. 이분은 약간 사기꾼이에요. <laughs> 근데 이분이 종교를 만드는데 뭐 천사가 나타나서 이렇게 은판, 이렇게 성경에 적힌 은판하고 그리고 특이한 안경, 신비한 안경을 줬다고 해요. 근데 이분은 나중에 이제 감옥에 갇혀서 탈옥하다가 죽는데, 이분이 이렇게 자신들의 속옷을 입으면 어, 죽지 않는다. 방탄이죠. 쉽게 말해서 죽지 않는다고 했는데 이분은 총에 맞아 죽거든요. 탈옥하다가. 그때 뭐 그 내복 속옷을 입지 않아서 그렇다고 해요. 그래서 이 속옷을 꼭 입어야 돼요. 지금도 몰몬교도들은 그걸 입는다고 해요.
어, 근데 이 속옷을 보여주면 안 되거든요. 근데 요즘은 운동하거나 이런 보여줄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보여지면 그, 그 사람한테 몰몬교를 믿어라, 믿을래? 라고 포교를 하면 그 죄가 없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롬니라고 하는 미국 그 대통령 주자였죠. 이분이 몰몬교라 가지고 좀 논란이 됐던 적이 있습니다. 몰몬교는요, 흑인하고 황인종은 죄가 많아서 그렇게 태어났고요. 그리고 어, 일부 다처제를 주장하는 종교예요. 이해할 수 없는 뭐 특이한. 근데 왜 속옷이냐면 우리 음식 먹을 때 기도하잖아요. 그러니까 세 번 까먹지 않겠죠. 속옷도 마찬가지예요. 저녁 되면 옷 갈아입거나 씻잖아요. 그럼 항상 보이잖아요, 내복이. 그럼 그때마다 자신이 믿는 종교를 떠올릴 수 있게 해주는 거죠. 그리고 제가 좀 마음이 아팠던 게 코데카예요. 코데카라고 들어보셨는지, 남태평양 쪽에 이제 살던 원주민들은 이렇게 팬티 대신에 코테카라는 걸 해요. 나무를 깎아서 팬티 대용으로 입는 건데 이렇게 뿔처럼 생겼어요. 근데 그거 물에 씻어서 쓰면 되고요. 너무 낡으면 불에 태우고 새로 깎으면 돼요. 그러니까 전혀 환경에 무해한 거죠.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서 자기가 먹을 만큼의 물고기를 잡아서 먹고 뭐 그러면 돼요. 그런데 선교사들이 옵니다. 그리고 선교사들이 그들의 아이들에게 옷을 무료로 줘요. 자, 아이들이 옷을 입어요. 부모가 부끄럽겠죠. 그럼 어떡하겠어요? 옷을 사야겠죠. 그리고 아이가 옷을 하나만 입을 순 없잖아요. 번갈아 가며 입어야 되니까. 그러니까 한두 벌 더 사야 되고. 그리고 또 옷을 빨아야 되잖아요. 그럼 비누도 필요해요. 이때까지 내가 오늘 하루 먹을 물고기만 잡으면 됐다면 이제는 비누, 옷, 그리고 공부해야 될 것. 너무 많은 물고기, 이제 노동을 해야 되는 거죠. 그러면서 비누로 옷을 빠니까 환경오염, 옷도 버려지고 새 옷을 사야 되니까. 그러면서 남태평, 남태평양의 환경이나 원주민들이 마치 노예처럼 살게 됩니다. 더 큰 섬에 가서 음, 안타깝게도 뭐 가정부를 한다거나 어떤 일을 해서 자식을 공부시키고 자식의 옷을 사입히고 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뭐 코드피스라고 해서 이렇게 헨리 팔 세나 어떤 유럽의 초상화 보면 유난히 그 부위가 이렇게 불룩한 게 있는데 그걸 코드피스라고 하는데, 매독이 심해서 약물을 넣어서 뭐 했다는 얘기도 있고, 그게 권위라는 것도 있고 뭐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히잡이라던가 뭐 그런 내용들이 나와요. 그러니까 종교적인 문제. 그 다음에 어, 가발 얘기가 나오는데, 루이 십삼 세가 여섯 살이, 아, 아홉 살이었나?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이렇게 열여섯인가? 뭐 그때 어, 어머니가 유배를 당했다고요. 그래서 스트레스가 너무 심해서 이십 대 때부터 <laughs> 탈모가 시작돼서 가발을 쓰기 시작했고, 왕이 가발을 쓰니까 이제 다른 사람들도 가발을 쓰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음, 타프리라고 하는 내용이 나오는데요. 이게 또 기억에 남았는데, 캐나다 여대생이 여름에 남자들은 왜 위통 이렇게 웃옷을 벗잖아요. 근데 여자들은 그러면 잡혀가요. 풍기문란으로. 그래서 탑풀이 우리도 벗을 권리를 달라였고요. 인도에서는 굉장히 낮은 불가촉 천민 이런 여자들은 웃옷을 입을 수가 없었대요. 그래서 그게 이제 신분을 나타내기도 하죠. 그래서 옷을 입게 해달라고. 뭔가 좀 슬프죠. 그리고 비버털로 모자를 만든 내용이 나오는데요. 비버털은 뻣뻣하잖아요. 그래서 그걸 부드럽게 하는데 이렇게 소변을 썼다고 해요. 근데 유난히 매독 걸린 사람의 소변이 너무 이렇게 더 부드럽게 되는 거예요. 근데 그때 당시는 매독에 걸리면 수은을 먹였다고 해요. 그러니까 그 소변에 수은이 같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수은이 함유된 소변에 그걸 담궈서 씻은, 씻어서 만드니까 아무래도 어, 모자 만드는 사람들은 수은 중독이 되기 쉽고 수은 중독이 되면 헛소리를 하게 되죠. 그래서 어, 이상한 나라 앨리스를 보면 모자 장수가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는데 그것 또한 시대를 반영한 거라고 합니다. 그리고 뭐 퀼트 얘기 나오고요. 그 다음에 어, 스코틀랜드 저 치마를 입는 <laughs> 체크무늬인데 그게 이제 스코틀랜드의 어떤 어, 가문을 나타낸다고요. 우리가 보기엔 다 똑같은 체크 같지만 다 다르다고 하거든요. 그러면서 우리나라 군복에 대한 내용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프랑스 군복을 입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그러니까 어, 일본이 메이지 유신을 하면서 서양의 의복을 그대로 가지고 오면서 우리도 그거를 그대로. <laughs> 근데 나라를 위해 싸우는 사람이 프랑스 기마병의 옷을 입고 싸우는 것도 우습다. 그래서 요즘 최근에 들어서는 이렇게 우리나라 옛날 수군의 옷, 뭐 육군의 옷 이런 것들을 입는다고 합니다. 실제로 고증을 잘한 걸 보면 이순신 장군이나 뭐 이런 분들 옷 보면 이렇게 계급에 따라서 색깔도 다르고 굉장히 멋스러웠던 기억이 납니다. 이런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지붕 위의 세계사인데요. 지붕 밑에 세계사인데요. 음, 지붕 아래에 있었던 일들이에요. 지붕에 대한 내용도 나오죠. 그러니까 어, 사람들이 태초부터 이제 지붕을 이고 살아왔잖아요. 구석기 시대 동굴에서부터 막집, 움집, 아파트. 그러니까 인간의 삶은 굉장히 소박했고 지붕 아래의 삶도 이제 굉장히 소박했겠죠. 그 같이 살고 그렇게 지내다가 인간의 삶이 복잡해지면서 지붕 밑의 삶도 복잡해집니다. 어, 신을 위해 더 높은 지붕, 그리고 경배를 위해서 뭐 종탑을 솟고, 그러니까 굉장히 음, 힘든 삶이 되면 높은 지붕 아래 신전이나 이렇게 성당을 찾으면서 마음의 위안을 찾으려고 했고, 다행히 그런 것들 때문에 지금 그 나라들은 쏠쏠한 관광 수입을 <laughs> 올리고 있죠. 그래서 지붕 밑에서 숨죽여 살았던 안네 이야기도 나오고요. 그리고 엄청난 거대 인공 정원을 만들었던 뭐 서태후 얘기도 나오고, 그 다음에 담을 치죠. 부르주아지. 거기서 나왔다 그래서 담 안의 사람들. 그런 담. 그래서 음, 그 얘기도 나옵니다. 베를린 탑, 베를린 장벽이죠. 그게 무너지는 그 순간들에 대한 내용들도 나오고요. 음, 그리고 어, 욕실 얘기가 나오면 빼놓을 수 없는 게 이제 마라 다비드 그림이죠. 이렇게 욕실에서 이제 죽임을 당하는 그런 모습들, 그리고 뭐 부엌이라던가, 그리고 여성의 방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이거는 이제 여성 운동과 관련해서 버지니아 울프가 여성에게도 자기만의 방이 필요하다고, 그리고 자기만의 방이 아니라 억압된 곳에서는 뛰쳐나가고 싶겠죠. 인형의 집의 로라처럼 뭐 그런 내용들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뒤에 보면 다락부터 욕실까지, 서재부터 발코니까지 집안 곳곳을 배경으로 펼쳐지는 세계사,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역사도 역사지만 그 역사 속에 가려진 내용들도 잘 담겨 있고요. 그리고 제일 좋은 점은 일상생활에서 언제나 만날 수 있는 것들, 정말 식탁, 정말 뭐 지나가면서 어, 저 담벼락 봐라 그래서 얘기할 수 있는 것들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 책을 굉장히 좋아하고요. 음, 이렇게 정리를 하면서 읽었습니다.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감자라던가 뭐 이런 것들이요. 제 나름으로 정리도 하고 생각할 거리도 찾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책을 아이들만 읽는 게 아니라 어른들, 엄마 다 같이 읽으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아마 중학생 필독서일 거예요. 고등학생들도 읽으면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독서 활동이 옛날보다 많이 약해졌다고 하고 서울대만 뭐 독서 활동을 적는다라고 하지만 그래도 음, 그런 것에도 독서 활동을 할 때도 적으면 좋고, 그리고 성적이나 이런 걸 다 떠나서 인간의 삶에 대한 깊이 있는 고찰과 음, 이면을 배울 수 있는 좋은 책, 생각의 깊이를 좀 넓혀주고 생각할 거리를 주는 좋은 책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추천합니다. 시리즈. 이분 책이 좀 많이 나오면 좋겠어요. 작가님께 감사하며. 안녕.